샬롬. 6월 19일 토요일입니다. 한 주간 하나님과 함께 살아오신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풍성한 열매가 맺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시편 말씀을 읽으며 주님 앞에 침묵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또 비파로 주를 찬양하며 주의 성실을 찬양하리이다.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주여, 내가 수금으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내가 주를 찬양할 때에 나의 입술이 기뻐 외치며 주께서 속량하신 내 영혼이 즐거워하리이다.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사기 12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말씀을 마음을 다해 읽겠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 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음이라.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앞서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쉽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턱에 죽였더라. 그때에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2,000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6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으매 길르앗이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사사기 12장 전반부에는 사사 입다의 마지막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드온이 사사로 섬길 때에 그랬듯이 에브라임 지파는 자신들이 주도적인 역할을 못함에 대해서 매우 불쾌하게 생각했습니다. 에브라임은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가장 크고 강력한 지파였습니다. 그러기에 항상 자신들이 모든 지파의 중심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한 것입니다. 심지어 에브라임은 길르앗 사람을 경멸하여서 그들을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들이라 그렇게 불렀습니다.
이에 길르앗 사람들은 분노하였고 결국 요단강 나루터를 장악한 후에 에브라임 사람일 경우에 잡아 죽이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길르앗 사람이 요단강을 건너는 사람 중에 쉽볼렛이라고 발음하고 그 발음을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그 자리에서 죽여버린 것입니다. 이 쉽볼렛이란 말은 이삭 또는 홍수라는 그런 의미를 말하는데 에브라임 사람들은 이 쉬라는 발음을 제대로 하지 못하고 그것 때문에 에브라임 사람을 쉽게 구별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요단강에서 죽은 에브라임 사람이 무려 4만 2천 명이 되었습니다. 한마디로 같은 혈육끼리 비극적인 죽음을 맞이하게 된 것이죠. 자신의 딸을 잃어버린 입다의 마음이 오직 그 마음에 절망과 또 분노만이 남아 있었기에 이전에 가졌던 어떤 여유로움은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오늘 본문 7절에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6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음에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다. 그렇게 입다의 마지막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사처럼 입다의 통치는 그리 길지 않았습니다. 그저 6년이라는 그 시간 동안 그는 치열하게 살아왔고 또 치열하게 살다가 죽었습니다. 또한 그의 통치 기간 동안에 평안하다라는 말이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말은 그 기간 동안 수많은 분쟁과 아픔이 있었다는 이야기죠. 입다 이후의 사사로는 입산, 엘론, 압돈이 있었고 이들에 대한 언급은 매우 간략하게 오늘 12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입다 이후의 사사들에 대해서 그렇게 기록할 만한 것이 없이 평화롭게 지냈거나 아니면 특별히 기록할 것이 없는 무미건조한 그러한 신앙의 생활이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그들이 다른 사사보다 중요하지 않다는 것은 아닐 것입니다. 여전히 사사들이 통치하는 기간 동안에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다스리시고 그들을 도우시고 그들을 보호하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입다의 마지막 삶을 보면서 진실한 믿음이 무엇인가 우리는 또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서러움과 억울함으로 살아왔던 입다의 삶에 하나님이 함께 하셨고 또 그에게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도 베풀어 주셨습니다. 하지만 입다는 진실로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그 마음의 두려움과 불안으로 하나님을 바라본 것입니다. 그의 불신앙의 초래로 비극적인 결과는 모든 이들의 마음을 안타깝게 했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희로애락의 인생입니다. 때로는 아주 잔잔한 호수와 같지만 때로는 거칠게 다가오는 파도가 있는 바다와 같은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좌충우돌 흔들리는 삶 속에서 우리가 중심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경험이나 능력이나 세상의 어떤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의 닻, 믿음의 닻을 내릴 때 가능한 것입니다. 우리 안에 분노와 또한 절망과 그리고 낙심, 실망들이 우리를 계속해서 뒤흔들어 놓습니다. 그때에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그분에게 인생의 닻을 내려놓을 때에 우리는 비로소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날마다 하나님께 믿음의 닻을 내리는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향해 밀려오는 온갖 근심과 걱정과 두려움의 파도를 맞설 수 있는 것은 세상에서 얻은 경험도 아닙니다. 지식도 아닙니다. 또한 물질도 아닙니다. 오직 여호와만을, 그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믿음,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밖에 없음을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할 것입니다. 이 한 주간 하나님과 동행하여 믿음으로 살아오신 여러분의 삶을 격려하고 또 하나님이 그 삶 위에 풍성한 열매가 맺히기를 소망합니다. 더욱더 주를 의지하며 순전한 믿음을 갖도록 경건에 이르는 연습을 계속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향한 열심과 사모함이 식어지지 않도록 성령님께 간절히 구하며 나의 작은 것, 나의 작은 것을 다른 이들에게 나누어 주며 그것을 통해 하나님의 풍성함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간도 그렇게 살아오신 것처럼 이제 우리의 삶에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우리의 믿음의 닻을 주님 안에 내리는 그러한 지혜로운 믿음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의 마음을 오직 주께 드리게 하옵소서. 우리를 향해 다가오는 걱정과 근심과 불신앙을 말씀으로 물리치며 성령 충만함으로 사모하며 넉넉하게 이겨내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